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2장 27절로 43절 말씀입니다. 생명샘가 6월 24일 월요일 말씀, 느헤미야가 성벽을 봉헌하다. 페이지는 156페이지입니다. 156페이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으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렐과 길랄래와 마아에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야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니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성전, 아니, 성벽이죠. 성벽 봉헌을 아주 즐겁고 기쁘게 하는 장면을 보게 되어져요. 여기에서 이 성벽 봉헌식에 참여한 사람들의 대표적인 이름들이 언급되어져 있는데 제사장이며 레위인들이고 노래하는 자들이죠. 그 사람들은 당연히 예배에 동원되어지는 사람들이니 즐거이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는 일이 이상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43절에 보니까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다고 해요. 무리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이 성전의 제사장과 레위인과 노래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 제사의식, 봉헌식에 동원되어지는 사람만 즐거워한 것은 아니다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하자면 그 43절 아래쪽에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즐거워하였는가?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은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였겠느냐라는 거예요. 성벽이 재건되어졌는데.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여기서 즐거워하지 않을 사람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이야기 속에서. 이 사람들이죠. 이 성벽이 재건되어지기를 원치 않는 사람이 첫 번째일 거예요. 그 사람들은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죠. 주요 인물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대적하였기 때문에 이 성벽이 세워진 것에 대해서 심히 못마땅하고 땅을 치면서 이걸 무너뜨리지 못한 것에 대하여서, 그리고 막아내지 저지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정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뻐할 때 이들은 불안해하고 슬퍼한 사람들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참여하지 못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봉헌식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 생각해 봤어요? 이 성을 쌓을 때 관망하던 사람들이죠. 이 어떤 사람들이냐, 느헤미야 3장 5절에 이 귀족들은 공사할 때 함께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이들은 이 산발랏과 도비야라고 하는 이 그 주변 이민족들이죠. 이방 민족들과 함께 섞여 살고 그들과 이권을 같이 했던, 그래서 기득권을 함께 나누어서 그 지역을 통치하든가 혹은 거기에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 오히려 성벽이 있으면 자기의 영향력과 기득권이 이렇게 손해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은 지금 이 봉헌식이 있을 때 참여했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기뻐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냥 팔짱 끼고 남들 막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팔짱 끼고 있을 것 같아요. 참여는 했으나. 그럼 이 기뻐하고 기뻐하지 않은 것의 차이는 분명하죠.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여겨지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그것이 그 결과물로 드러났을 때 기뻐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여러분, 함께한 사람은 기뻐하게 되어 있어요. 하다못해 이 교회에 보면 나무에 물을 주든지 아니면 청소를 하든지 내 시간과 마음과 물질과 수고를 끼친 그것에는 그 결과물에 대하여서 굉장히 즐거움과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냥 예를 들자면 우리가 지금 에스라와 느헤미야서는 성전과 성벽과 그리고 예배, 말씀을 회복하는 운동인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교회가 이런 일은 쉽지는 않아요. 교회마다 다 있는 일은 아닌데 성전을 교회 건축을 해 나갈 때가 있죠. 그럴 때 봉헌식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기뻐할 사람은 누구냐 말이죠. 정말 막 이거 하나님의 교회이다. 그리고 앞으로 교회가 많은 영혼을 담는 그릇이 되기 위하여서는 정말 이 교회가 너무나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여서 옛날에는 그랬다고 해요. 뭐 반지도 빼고 뭐 또 집문서도 하고 뭐 지금은 그런 일이 드물지만 옛날에 그 간증을 들어보면은 정말 눈물겹게 그 성전을 교회를 세워나갔던 온 교회인들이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세웠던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렇게 헌신하신 분들은 교회에서 그 교회 떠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내 몸이 내 삶이 거기에 다 녹아진 것이거든요. 뭐 성전 건축만 그렇겠습니까? 성전의 이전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도 재작년에 성전을 이전했단 말이죠. 물론 작은 그 예배당이지만은 이 예배당을 이전할 때 기도하고 그 마음을 함께하여서 움직였던 사람들은 이 세워진 그 이사되어진 이 공간이 특별하게 느껴지는 거죠. 아버지의 집이라고 생각되어지면서 늘 쓸고 닦고 그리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특별하게 생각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런 관심 없다 몸만 달랑 오신 분들은 그것이 뭐 저마다 다 그러니까 기쁨과 그렇지 못한 것의 차이를 보자면 그렇게 하나님의 일이라 여기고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당연히 기쁨이 있고 특별한 공간이 되어지는 거예요. 특별한 일이 되어진 거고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관망하는 태도가 되어지겠죠.
그러니까 건물 문제만 그런 것이 아니고 교회가 너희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인데 너희는 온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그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한 말씀에 따라서 온 교회가 영혼 구원을 위하여서 전도도 하고 그리고 새롭게 온 사람들을 그들이 세워지기까지 또 마음을 다해서 섬기고 기도하고 그리고 예배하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있다고 본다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을 봉헌하듯이 기뻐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오래 참고 인내하며 그를 전도한 사람이 첫 번째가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또 그 마음을 함께 할 것이고, 그럴 거예요. 그 사람이 세워지기까지 영적인 훈련을 하고 또 인도하고 하는 사람이 또 그 다음이 되겠죠. 그러나 만약에 함께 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 영혼이 세워지기까지 마치 성벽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처럼 한 영혼이 세워지는 것도 똑같거든요. 그러한 사람들이 세워지는 것에 전혀 관심 없게 그냥 내일에 바빠서 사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냥 새로 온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번듯하고 뭔가 교양 있고 뭔가 교회에 도움이 될라 치면은 아이고 저런 사람이 우리 교회에 왔어 해서 뭐 좋아할 일이지만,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이고 저런 사람들이 교회에 왔어? 아니 맨 밥만 먹고 밥만 축내고 뭐 이런 식의 시각을 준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이 얼마나 귀하게 세워지고 있는지에 대한 그 영적 시각을 갖지는 못하고 그냥 이 불편한 마음만, 아유 교회도 좁은데 뭐 이렇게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들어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여겨진다면 최선을 다한 사람은 그 결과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은 기쁨을 함께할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은 좁게 본다면 나라고 하는 성전, 나라고 하는 교회가 세워지는 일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와 순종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이 온전히 드려진 사람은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 나라고 하는 성전이 하나님 앞에 봉헌되어지는 그때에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봉헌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 되어질 거예요. 벌거벗은 구원을 받는 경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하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내 자신의 교회가 세워지는 문제이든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문제이든 우리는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 여겨진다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신실하게 봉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개인의 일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즐거이 찬송하고 봉헌되어지는 일을 경험하게 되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씀 안에서 여러분 자신들을 세워나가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고 계시는 것을 그저 열심히 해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그리고 주님 안에서 바른 성전, 바른 교회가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